오늘도 잠 못 드는 밤 책 읽어주는 남자 Reader 준원입니다. 노인과 바다 12화. 노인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실제로 모든 동물들은 대부분 다른 동물들을 죽이며 살아가고 있어. 고기잡이는 내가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일이면서 나를 죽이기도 하지. 아니, 나를 살게 해주는 건 그 아이야. 나 자신을 너무 속여서는 안 돼. 그는 배전으로 몸을 굽혀 상어가 물어뜯어 놓은 물고기의 살점을 한 점 떼어냈다. 그리고 그것을 씹으면서 고기의 질과 맛을 음미했다. 그 물고기는 소고기처럼 살이 단단하고 물이 많았으나 붉지는 않았다. 힘줄도 없었다. 시장에서 최고가로 팔릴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었다. 그런데 냄새가 물속으로 퍼져나가는 것만은 막을 도리가 없었다. 노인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무언가 불행한 일이 닥쳐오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여전히 미풍이 불었다. 동북쪽으로 약간 방향이 바뀌는 듯 했으나 미풍이 잦아들 것 같지 않았다. 노인은 멀리 앞을 내다보았다. 사방을 둘러보았으나 돛도 선체도 배에서 올라오는 연기조차 보이지 않았다. 날치가 뱃머리 쪽에서 뛰어오르고 누런 해초 더미만이 있을 뿐이었다. 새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았다. 노인은 배꼬물에 기대어 앉아 쉬면서 기운을 차리려고 애썼다. 이따금 청새치의 살점을 씹으면서 2시간 정도 항해했을 무렵 노인은 쫓아오던 상어 두 마리 중에 앞서오는 놈을 발견했다. 아! 노인은 절망적인 비명을 토했다. 못이 자신의 손을 뚫고 나무에 박힐 때 지를 수 있는 그런 소리였다. 녀석들이군. 노인은 소리내어 말했다. 노인은 곧 앞놈 뒤로 유유히 따라오고 있는 두 번째 놈의 지느러미도 보았다. 갈색 삼각형 지느러미와 스치고 지나가는 꼬리의 동작으로 보아서 이놈들은 코가 삽같이 생긴 삽살코 상어가 틀림없었다. 그들은 가뜩이나 배가 고픈데 피냄새를 맡아서 흥분한 상태였다. 노인은 돛을 비끌어매고 키에 손잡이도 끼워 놓았다. 그러고는 칼을 묶어놓은 노를 잡았다. 하지만 손이 아파서 제대로 움직일 수가 없었다. 노인은 될 수 있는 한 힘들이지 않고 노를 쳐들려고 노력했다. 그러고는 손을 가볍게 폈다 오므렸다 하면서 풀기 시작했다.
노인은 고통을 참기 위해 또다시 뒤로 물러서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하며 두 손을 꽉 쥐었다. 그는 상어가 다가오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았다. 이제 상어의 넓적하고 평평하며 삽처럼 뾰족한 머리가 분명히 보였다. 끝이 희고 넓은 가슴 지느러미도 보였다. 놈들은 상어 중에서도 가장 혐오스러운 상어였다. 삽살코 상어는 산 것이나 죽은 것이나 가리지 않고 먹으며 썩은 냄새가 나도 개의치 않고 먹어치운다. 심지어 배가 고플 때는 노든 키든 마구 물어뜯기까지 한다. 해면에 잠들어 있는 거북이의 다리나 발을 잘라먹는 것도 바로 이놈들이다. 배가 고프면 생선의 피냄새나 비린내가 나지 않아도 사람에게 덤벼들기까지 한다. 아! 노인은 짧은 비명을 토했다. 갈라노 너냐? 어서 오너라. 이놈 갈라노야. 첫 번째 상어가 다가왔다. 그러나 좀 전에 마코상어처럼 덤벼들지는 않았다. 그 상어 중에 한 놈이 몸을 돌리더니 배 아래로 들어가 버렸다. 그놈이 몸부림치며 고기를 물어뜯을 때마다 배가 흔들렸다. 다른 한 놈은 가늘게 찢어진 눈으로 노인을 쳐다보고 있다가 반원형 주둥이를 크게 벌리며 쏜살같이 덤벼들었다. 그놈은 이미 물어뜯긴 자리를 집중적으로 공격했다. 갈색 정수리에서부터 고리 척추와 만나는 뒤통수에 이르기까지 줄무늬가 선명하게 이어져 있었다. 노인은 노에 묶인 칼을 이용해 상어의 줄 부분을 냅다 찔렀다. 그런 다음 다시 고양이같이 생긴 상어의 누런 눈을 향해 칼을 내리꽂았다. 상어가 물었던 물고기를 놓고 떨어져 나갔다. 그놈은 기어코 물어뜯은 물고기를 삼키면서 죽어갔다. 다른 한 놈은 여전히 물고기를 물어뜯고 있었다. 물고기의 살점이 뜯겨나갈 때마다 배가 요동쳤다. 노인은 배전을 돌려서 상어를 물 밖으로 끌어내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돛을 내려버렸다. 그러자 상어가 나타났다. 그는 기회를 놓칠세라 배전에 몸을 기대고 놈의 몸을 찔렀다. 그러나 껍질이 단단해서 살만 찢어졌을 뿐 깊이 찔리지는 않았다. 너무 힘껏 찌르느라 두 손은 물론이고 어깨까지 아파왔다. 상어는 또다시 머리를 쳐들고 쏜살같이 올라왔다. 상어의 코가 물 밖으로 나오더니 물고기를 향해 달려들었다. 상어가 고기의 살점에 코를 박고 있을 때 노인은 평평한 정수리 한가운데를 겨냥해 칼을 꽂았다.
계속해서 칼날을 뽑아서 연속으로 같은 곳을 찔렀다. 그래도 상어는 주둥이를 쳐박고 물고기에 매달려 있었다. 이번에는 왼쪽 눈을 찔러보았다. 여전히 상어는 떨어져 나가지 않았다. 이놈, 이래도 안 떨어져? 노인은 최후의 일격을 가하듯 칼날로 상어의 척추골과 두개골 사이를 찔렀다. 이번에는 칼이 쉽게 들어갔고 상어의 연골이 쪼개지는 것이 느껴졌다. 노인은 노를 거꾸로 잡은 채 상어의 주둥이를 벌리기 위해 이빨 사이로 노깃을 비틀어 넣었다. 상어의 주둥이 속에 들어간 노를 한 바퀴 비틀자 상어가 힘없이 떨어져 나갔다. 노인은 말했다. 죽어라 이 갈라노야. 어둠 속 깊이 깊이 가라앉아 먼저 간 네 놈의 친구인지 어미인지 나 만나라. 노인은 숨을 몰아쉬며 칼날을 닫고 노를 놓았다. 그 다음 아딧줄을 찾아서 동여매고 돛에 바람을 가득 채웠다. 그 모양을 보면서 노인은 배의 방향을 바로잡았다. 물고기 4분의 1이나 그것도 제일 맛있는 부분을 뜯어먹었군. 노인은 침통한 목소리로 중얼거렸다. 이것이 꿈이라면, 아니 차라리 내가 물고기를 잡지 않았다면 좋았으련만. 미안하다 물고기야. 결국 모든 일을 그르쳤구나. 노인은 할 말을 잃고 말았다. 이제 물고기를 쳐다보는 것조차 싫었다. 너무 많은 피를 흘리고 물에 씻기고 불어서 물고기의 색깔은 거울 뒷면에 탁한 은빛을 띠었다. 그래도 아직 줄무늬는 보였다. 멀리 나가지 말 걸 그랬다 물고기야. 노인은 또다시 중얼거리기 시작했다. 그게 너를 위해서나 나를 위해서 더 좋았을 텐데. 미안하다 물고기야. 노인은 계속 혼잣말을 했다. 이제는 칼이 잘 묶여있나 살펴보고 끊긴 데가 없나 봐야지. 상어는 또 올 테니 손도 제대로 쓸 수 있게 움직여야지. 이럴 때 칼을 갈 숫돌이 있었으면. 노인은 노 손잡이에 칼이 잘 묶여있나 살펴보았다. 그리고 안타까운 듯이 말했다. 정말 숫돌을 가지고 나왔어야 했는데. 가지고 왔어야 했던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군. 다른 것들도 모두 가지고 나왔어야 했어. 노인은 생각했다. 하지만 늙은이야. 그런 생각을 하면 못해. 자네는 가지고 오지 않았는데. 지금은 없는 것을 생각할 때가 아니야. 있는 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생각하라고. 여러 가지 좋은 충고를 해주는군. 이제는 그것도 싫증이 났어.
노인은 큰 소리로 말했다. 그는 키를 겨드랑이에 낀 채 배가 앞으로 나아가는 대로 두고 손을 물속에 담갔다. 마지막 놈이 얼마나 뜯어먹었는지 모르겠다. 노인은 말했다. 하지만 덕분에 배는 훨씬 가벼워졌어. 노인은 물어뜯긴 물고기 아래쪽 부분에 대해서는 생각하고 싶지 않았다. 상어가 쿵 하고 치받을 때 살점이 뜯겨나갔을 테고 지금쯤은 그 살점이 바다의 모든 상어를 다 불러들일 만큼 고속도로처럼 널찍한 길을 닦아놓았다는 것도 잘 알았다. 이 물고기 한 마리만 있으면 한 사람이 겨우내 먹을 수 있을 거다. 노인은 생각했다. 지금 그런 생각은 하지 마라. 최대한 휴식을 취하면서 남은 고기를 지킬 수 있는 방도나 생각해 두어라. 지금쯤 바다에 온통 고기 냄새가 퍼져 있을 텐데 내 손에서 나는 피비린내쯤은 아무것도 아니다. 게다가 내 손은 피를 많이 흘린 것도 아니다. 상처도 걱정할 만큼 큰 것도 아니고 피를 흘렸으니까 쥐도 안 날 것이다. 또 다른 무엇인가 생각할 것이 없을까 노인은 생각했다. 아무것도 없다. 이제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다음에 올 놈들이나 기다려야 한다. 부디 이 일이 꿈이라면 좋겠다. 그러나 혹시 또 모를 일이지 않은가? 어쩌면 모든 일이 다 잘 풀릴지도. 다음에 나타난 놈은 실락상어였다. 사람 머리가 들어갈 만큼 넓은 주둥이가 달린 돼지가 있다면 바로 그런 형상이지 않았을까. 그놈은 돼지가 죽통을 향해 달려들듯 다가왔다. 노인은 그놈이 고기를 물게 두었다가 노의 비끄러맨 칼로 단 한 번에 머리를 찔렀다. 그러나 상어가 몸통을 뒤집으며 튕겨나가는 바람에 칼날이 퉁 부러지고 말았다. 노인은 마음을 진정시키려고 애쓰며 노를 잡았다. 그는 그 커다란 상어가 물속으로 천천히 가라앉는 모습을 쳐다보지 않았다. 처음에는 살아있을 때의 크기에서 조금 작아졌다가 점차 아주 작아지면서 천천히 가라앉는 모습을 보면서 언제나 황홀해하곤 했는데 이제는 거들떠보고 싶지도 않았다. 나에겐 아직 작살이 남아있어. 노인은 말했다. 그러나 별 소용은 없을 거야. 그래도 아직 노가 두 개에다 키 손잡이와 짤막한 몽둥이가 하나 있으니까 괜찮겠지. 결국 나는 저놈들한테 지고 마는구나. 노인은 생각했다. 이제 너무 늙어서 몽둥이로 상어를 때려 죽일 수도 없다. 그러나 내게 노와 짧은 몽둥이 그리고 키 손잡이가 있는 한 끝까지 싸워볼 것이다.
노인은 다시 두 손을 짠 바닷물에 적시려고 담갔다. 벌써 날이 저물어서 바다와 하늘 밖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바람은 좀 전보다 더 세차게 일었으므로 노인은 어서 물이 보였으면 하고 바랐다. 자네는 지쳤군, 늙은이. 그는 중얼거렸다. 정말 속속들이 지쳤어. 해가 지기 바로 직전에 또다시 상어떼가 덤벼들었다. 정확하게 노인의 물고기가 바다에 닦아놓은 넓은 길을 따라 놈들이 다가오고 있었다. 먼저 갈색 지느러미가 다가오는 것이 보였다. 놈들은 냄새를 찾아서 이리저리 몰리지도 않았다. 서로 나란히 헤엄치며 똑바로 배를 향해 달려왔다. 노인은 손잡이를 끼우고 돛줄을 비끄러맨 다음 배꼬물 밑창에서 몽둥이를 꺼냈다. 그것은 부러진 노 손잡이를 잘라서 만든 약 60cm 정도 길이의 몽둥이였다. 손잡이가 달려있기 때문에 한 손으로도 쉽게 다룰 수 있었다. 노인은 오른손으로 그것을 꽉 쥐고 왼손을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상어떼가 다가오는 것을 지켜보았다. 두 마리 모두 갈라노 상어였다. 첫 번째 놈이 물고기를 물면 콧등이나 정수리를 겨냥하고 쳐야지 하고 노인은 생각했다. 노인은 먼저 온 상어가 물고기의 은빛 배에 주둥이를 처박는 것을 보자마자 몽둥이를 높이 치켜들었다. 그 다음 상어의 정수리에 꽝 하고 힘껏 내리쳤다. 몽둥이가 상어의 머리와 부딪히자 단단한 고무 탄력감이 느껴졌다. 더불어 뼈에 부딪힌 듯한 딱딱한 느낌도 들었다. 상어가 물고기로부터 미끄러져 나가려고 할 때 노인은 다시 한번 세차게 콧잔등을 갈겼다. 다른 한 놈은 물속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하더니 주둥이를 쩍 벌린 채 나타났다. 상어의 주둥이 양옆으로 허연 살점이 삐져나와 있는 것이 보였다. 노인은 있는 힘껏 몽둥이를 휘둘러서 놈의 머리를 쳤다. 그러나 상어는 노인을 경계하는 듯 힐끗 바라봤다가 다시 고깃점을 물어뜯었다. 상어가 물고기의 살점을 삼키려고 뒤로 살짝 물러날 때 또다시 노인은 몽둥이를 휘둘렀다. 그러나 아무리 몽둥이를 내리쳐도 느껴지는 것은 무겁고 단단한 고무 탄력감뿐이었다. 아, 어서 오너라, 이 갈라노 놈들아. 노인은 외쳤다. 다시 한번 덤벼봐라. 상어가 쏜살같이 달려와서 다시 물고기를 문 채 주둥이를 다물었다.
그때마다 노인은 상어를 몽둥이로 내리갈겼다. 그것도 아주 호되게 될 수 있는 한 몽둥이를 높이 쳐들었다가 내리쳤다. 이번에는 골통 밑바닥 뼈에 몽둥이가 닿는 것이 느껴졌다. 그래서 상어가 살점을 천천히 뜯고 떨어져 나갈 때 또 한 번 같은 곳을 후려쳤다. 노인은 상어가 또다시 덤벼드나 지켜보았다. 그러나 두 놈 모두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 잠시 시간이 흐르자 한 마리가 빙빙 돌면서 물 위를 헤엄쳐 오는 것이 보였다. 다른 한 마리는 지느러미조차 보이지 않았다. 놈들을 죽일 수 있다고 기대하지는 말자, 노인은 생각했다. 물론 한창 때 같으면 죽일 수도 있었을 테지만 말이다. 두 놈 모두 몹시 심한 상처를 입었으니 성한 상태는 아닐 거야. 두 손으로 몽둥이를 쓸 수만 있었다면 처음 덤벼든 놈은 확실히 죽일 수 있었을 텐데. 아니, 지금이라도 당장 죽일 수 있는데 하고 노인은 생각했다. 노인은 물고기를 외면했다. 이미 절반은 뜯긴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노인이 상어와 싸우는 동안 해가 지고 말았다. 곧 어두워질 거야. 노인은 말했다. 그러면 아바나의 불빛도 보이겠지. 동쪽으로 너무 나왔다면 낯선 해안의 불빛이라도 보일 거야. 노인과 바다 12화를 읽어드렸습니다.